감사합니다.
네, 시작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와, 진짜요? 좋은 것 같아요. 20대 때 한 번쯤 스텝 살이 하면은.
저는 추천하는 경험 중에 하나긴 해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걸 늦게 알아가지고.
안개 끼면서
네, 맞아요.
방학 때만
보다가 10분 있으니까 다시 했던
네, 한 달 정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 이제 졸업이라 가지고 2월에 졸업.
음.
맞아요. 즐기려고 왔어요.
근데 왜 제주도 오려고 생각을 하셨어요?
친구가 했었는데 너무 좋다 해가지고 진짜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근데 그 친구 좋은 친구다.
맞아요.
나도 친구가 좀 알려줬으면 나도 왔을 텐데.
오시면 되죠 이제.
지금 못하죠. <laughs> 먹고 살기가 바쁜데 지금.
퇴사하면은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니면 30대 스텝만 뽑는 게스트하우스도 있어요.
있어요. 있긴 있어요.
30대만 뽑는 게스트하우스. 아무래도 30대 분들이 좀 이제 뭐 이렇게 사회생활도 좀 어느 정도 많이 해보고 이래서 조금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좀 소규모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믿고 맡기는 경우가 있으니까 30분들을 좋다고 해서 맡기는 경우도 많아요.
그냥 뭔가 타지에 한 달을 사는 거잖아요.
네.
너무 그게 좀 새롭달까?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원래 고향은 어디세요?
서울이에요.
자취도 해본 적이 없어?
자취.
서울에 사는데 서울에 자취를 아직은.
네.
기숙사 정도?
기숙사 살았어요.
쌤 형.
제가 저번에 작년에 제주도 한 달 사이 3월 달에 스쿠터 타고 했거든요.
하면 안 돼요.
저 제주도 두 바퀴를 돌았어요. 매일매일 게스트하우스로 옮겨 다니면서.
유럽, 미국 한번 갔다.
아, 그러고 나서 후회했죠. 아, 미친 짓이다. <laughs> 그것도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한 달이니까 짐이 워낙 많고 또 그때 막 날씨가 변할 때라서 두꺼운 옷도 챙겨야지. 여기 끼고 가방 메고 뒤에 하나 싣고. 와, 그때 진짜.
한 30분 재밌는데 눈물 막 흐르면서.
진짜 얼굴만 타 있지 막. <laughs>
그런 고된 여행이 또 기억이 많이 남죠.
근데 재밌었어요.
네.
그래서
기억에 남긴 하지. 힘들어도 그렇지.
테마가 고된 게 아니라 힐링이었는데.
그러면 좀 힘들었지.
오늘도 원래 계획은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와서 카페 가고 바닷가에서 좀 구경하고 해야지 했는데 이러니까
근데 만약에 여행
맞아.
<laughs>
맞아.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구독.
만약에 그러면 이거 찍으시면은 한 개를 찍잖아요. 그러면 편집하는 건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한 일주일 걸리죠.
한 회당?
그쵸. 왜냐면 이게 끝날 때까지 계속 찍어야 되잖아요. 한 3, 4시간 되면은 그거를 최소 두 번을 보고 잘라야 되니까.
날릴 거 날리고.
날리는 작업이 좀 오래 걸리고.
자막
예, 이제 자막을 넣어야 되잖아요. 이게 일이에요.
근데
그 연박이어도 비 오는 시간이 있나 보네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일을 안 했을 때 유튜브를 시작해서 저 원래 캄보디아에서 3년 살다가 코로나 때문에 사업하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뭔가 할 게 없으니까 이제 그냥 찍어보자 하고 찍었죠.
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알려주실 수 있어요, 채널?
네, 알려줄 수는 있는데 지금 한 1년, 아, 이제 2년 다 돼가는데.
네, 구독하겠습니다.
네, 쌤 형이라고.
아, 저도 채널이에요.
사실 게스트하우스 다니는 이유가 구독자를 늘리려고.
저도 아까 오자마자 힘 드렸어요.
아, 진짜요? 쌤형 캄보디아 이름.
네.
여기 꽤 많은데요? 2만 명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2,000명.
아, 2,000명?
2만 명이면.
그래도 많은데요?
아이.
맞아요.
1,000개가 넘어요?
네? 네.
저 옆에 카페 괜찮더라고요. 올라가서.
확실히 캄보디아가 조회수가 높네요.
높아요. 높아요.
그거랑 그 옆에.
그러니까 약간 후회가 됐어요. 캄보디아 살았을 때 했으면은 찍을 게 많았으니까.
진짜요? 아, 하긴 그렇긴.
그런 후회가 좀 되더라고요. 그냥 거기는 나가면 다 컨텐츠니까.
그러니까요, 맞아. 사실.
근데 그때 사실 하려고 막 하려고 하다가 귀찮았다가 안 한 거죠.
뭔지 알아요? 저도 학교 다닐 때 유튜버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결국 귀찮아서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너무 좋아요. 그냥 친구들도 다 좋아하고 친구들도 같이 찍으면 이제 추억도 남고.
추억이 되니까 사실.
근데 저 오늘 점심에는 구독자분이랑 밥 먹었어요.
아, 진짜요?
그분이 밥 사줬어요.
우와.
<laughs> 네.
제주도에서 만났어요?
제주도 사세요.
아, 제주도 살아가지고.
예.
신기하다.
<laughs> 그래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잘은 몰라 게스트하우스에서는 저를 알더라고요. 검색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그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고.
미라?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검색했는데 반찬이
그러니까 뭔가 이것 때문에 좀 도움이 되는 부분도 많고.
근데 이렇게 많이 다니시면 차릴 생각도 좀 하시지 않아요?
아, 저는 언젠간 할까. 근데 지금은 아니고 한 은퇴할 때 그때 그냥 돈에 걱정 없이 그냥 진짜 사람들 만나려고.
은퇴할 때. 대하에도 사람 걱정해야 돼요.
지금 하면은 왠지 그럴 것 같은 거예요. 내가 꿈꿔온 그걸 못할 것 같고. 그냥 뭔가 저는 취미가 되고 싶은데 그게 만약 지금 하면 일이 돼버리니까.
돈 벌려고 해야죠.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 덕분에 유명한.
<laughs> 제가 사업을 해보니까 그래서 딱 와서 제주도 왔을 때 아, 게스트하우스나 차릴까 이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한 15일 다니니까 사장님들이 이제 불만을 들어요. 아, 하면 안 되겠구나.
어떤 불만이 있나요?
<laughs> 일단 손님들도 그렇고 사람들이 이게 치이는 것도 있고.
그쵸, 그럴 수 있죠.
아니, 그러니까 뭐 계속 좋은 사람만 오면은 당연히. 근데 한 사람 때문에 또 여기 이미지가 안 좋아지고 이런 것도 있고 또 뭐지 따지려고 하다 보면 또 손님들이 안 오고 그러면 또 생계가 그렇게 되니까 결국에는 다시 계속 아, 돈 쪽으로 다시 가야 되나 이게 막 뭔가 이게 계속 계속 돈대요 이게.
특히 이제 그 파티계나 좀 이게 좀 되게 러프한 계야 같은 게 이렇게 술 저희도 이제 그런 취지에서 이제 도수 높은 술 이제 소주나 뭐 이런 거를 이제 뺐는데 이제 확실히 이게 그런 거를 저희가 그걸 했을 때랑
그러네.
맞아요.
그걸 제한했을 때랑 이게 좀 그 빈도가 엄청 달라요. 풀면은 분위기도 더 좋아지는 경우도 좀 있고 그런 것도 되게 있는데 대신에 반대급부의 리스크가
그걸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맛이
네, 리스크 다 그 말이에요. 그냥 술을 막 그냥 막 마시고 제한이 없으니까.
확실히 되게 좋은 분들이었는데 변해버리는 분들이 많아서
길 맞나 이 길 맞나
다들 그 얘기해요. 그러니까 돈을 따지면 또 그렇게 하고 하면 좋은데 이미지가 또 나빠지니까 이게.
하이볼이나 맥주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 해서 먹는 그런 하니까 뭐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해서 이 정도가 저희 좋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게스트하우스를 갔는데 사장님이 그 배달의 민족 그거 하러 다니시고
아,
스텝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와, 저렇게 하면서 뭔가 그런 회의감이 좀 들더라고. 아, 되게 좋아 보였는데 막상 그렇지 않더라고.
저도
구독 구독.
지금 나은 것 같아요. 훨씬 그냥 영어보다 훨씬 나은.
해외 마케팅.
영어 쓰시나요?
저는 일본어.
오.
뭔가 잘 어울리세요. 잘하실 거예요.
네, 일본에서 좀 거주하시고 하셨나요?
일본에서 6, 7년 정도.
진짜로? 어디 쪽에 계셨어요?
교토랑 도쿄.
아, 워홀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아니요, 대학교 입학하고 4년 다니고 1, 2년 하고 그러고 와가지고.
서울 사는 건 좋은데
오. 아, 전공이 뭐예요?
선생님.
교육이네.
와.
힘내세요. <laughs>
정답 개그우먼.
아, 전혀요.
시험을 봐가지고 제주도로 발령받아서 한
어디서 보셨나요?
오.
2년 정도 지금 일하고 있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그것도 뭐 신청해서 뭔가 자격 요건이 있는 건가요? 서울로 가려면.
이게 서울 사람이랑 제주도 사람들
트레이드를 해야 돼요.
네. 생각보다 서울에서 내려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요즘은 많아요. 예전에는 서울이 로망이었는데 지금은 바꾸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지금 그 공무원 월급으로 서울에 못 살아요. 그러니까 서울에 집이면 그래도 그냥 괜찮은데 이게 사실
애매한 경기도나 이런 데면은 그냥 내려가는
근데 약간
그리고 학생들도 예전 같지 않고 그게 제일 커요.
아, 그쵸. 아무래도.
근데 밑에 지방은 그나마 서울이나 이런 데 비해서 학부모들도 좀 유하다고 해야 되나? 아, 좀 그래요. 서울 같은 데 너무 까다로우니까. 제 친구는 핸드폰 3개 갖고 다녀요. 하나는 그 학부모, 하나는 직장, 그리고 하나는 개인.
지금 무슨 일 하세요?
저는 개발자
회사가
회사인데
얘기 좀 하고 있으래요.
어, 뭐야?
어? 어, 진짜요?
<laughs> 대박이다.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게스트하우스가 아니라 이런 게.
그래서 네, 같은 회사.
아예 같은 건물에서 일하시는
<laughs>
오래 계셨어요, 회사에?
18년에 입사.
어, 저도요. 어, 아닌가? 나 아, 그래요?
아, 19년 2월이다.
아, 저 18년에 왔어요.
아.
신기하네. 아니, 그럼 분명히 지나쳤을 수는 있어요.
예배 한번 같이 탔을 수도 있어요.
그랬을 수도 있어요.
20 몇 층에 몇 번 있었어요.
오, 신기하다.
아, 저도 20몇 층에 있다가 16층 갔다가 다시 올린.
제가 지금 16층에 있어요.
아, 그러세요? 아.
근데 신기한 거 많아요. 아니, 근데 게스트하우스 있으면 신기한 사람 많아요.
아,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만나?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우와.
어떻게 이렇게 만나죠?
아, 그러게요. 신기하다.
저희 짠 한번
네.
그럼 그 회사가 서울에 있어요?
아, 우리
네, 서울에 있어요.
그럼 출근 시간 얼마나 걸려요?
요즘엔 재택을 많이 해서.
아, 맞아. 개발자들은 다 재택하더라고.
네, 원래 한 달에 한 번만 출근했었는데.
맞다, 재택 중이시지. 우리 출근인데.
아, 네.
<laughs>
아, 이제 1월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출근해요.
아, 진짜 그래도.
아,
<laughs> 저희 일주일에 한 번 재택인데.
아, 진짜요?
아, 재택도 있어요?
매일 나오시는구나.
네, 저희는 매일 나와야 돼요. 그럼 집도 회사 근처세요?
아, 집은 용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재택 끝나면은 이제 큰일 났죠.
힘드시겠다.
그 재택 만약에 얼마나 걸려요? 만약에 용인에서?
원래는 그러니까 회사 밑에 요즘에 지하철이 뚫려가지고 2시간?
지하철 뚫려도 2시간? 미쳤다. 서울은 난 그게 출퇴근 시간이 너무 그 길에서 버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시골은 걱정이 없어. 전 회사 한 10분, 5분밖에 안 걸리니까. 서울은 막 친구 약속 잡으면 야, 금방 가! 얼마 걸리는데 1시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laughs> 못 기다려.
타임이 나쁘지 않죠.
쌤 형.
그건 지금 4일 됐죠?
네, 4일 됐어요.
근데 신기한 게 여기서 이렇게 만났던 사람이 또 다른 게스트하우스 가면 또 만나요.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
몇 년 만에 또 만나고.
진짜 좋았어.
숙소 어디 잡으셨어요?
전 도토리라고 거기도 서귀포 남원에 있어요. 거기 갔다가 다음 날은 모든 날이 행복하기를, 거기 제가 좋아하는 곳이거든요.
이름이 되게 너무 좋은데요?
이름이 되게
거기 사장님이 약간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족 같은.
와, 확실히 선택이 다르시다.
네, 저는 약간 이런 분위기 좋아요.
저도 약간 감성적인.
근데 크리스마스는 이제 그래도 보낼 수가 없으니까 이제 아는 분이 사장이 됐어요. 그때는 스텝이었는데 사장이 돼가지고 바랑시 게스트하우스라고 있어요. 거기 성산에 있는데 거기서 이제 파티한대요. 뭐 페인팅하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찍어야 되니까 다 찍으라고 막.
술을 마실 때 되게 사장님 텐션이 엄청 높으세요.
제주도 게스트하우스
저도요.
그래서 이제 옆에 사람들 같이 얘기하게 하고
진짜요?
저는 그러니까 일단 제주도 게스트하우스를 네이버 지도에 쳐서 다 봤어요.
자기소개도 한 번씩
그리고 뭔가 너무 시끄러운 데는 싫을 것 같고 소규모
맞아, 맞아. 너무 많은 거예요.
맞아, 너무 많아요.
많더라고요.
어디를 가야 되지?
그니까요.
아니, 사장님이 진짜 술 한 잔도 안
그리고 다 테마가 틀려요. 어떤 데는 진짜 막 분위기가 달라요. 어떤 와인 파티 하는 데 있고, 필사 모임 하는 데도 있고, 이렇게 식사로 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단지 거기도 약간 다 같이
Potluck 파티는 워낙 많으니까 되게 다양해요. 불멍하는 데도 있고.
여기는 사실 음식 때문에
어떤 데는 술 안 먹고 그냥 이야기하는 데도 많고. 제주도가 제일 다양한 것 같아요. 다양한 걸 많이 느낄 수 있어요.
딱 제 숙소에서.